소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나왔는데 요게 메이크업이 바로 다 다이소 꿀템으로만, 어? 뷰티템으로만 메이크업 해봤어요. 어, 좀 할만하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만 봤을 때는 다이소 화장품으로 메이크업 했다는 느낌 전혀 안 들죠? 여기에서 제가 메이크업 하면서 꿀템들을 조금 소개해드리려고 영상 찍어봤는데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봐볼까요?
유소리.
처음 베이스만 제가 가지고 있는 걸로 깔게요. 그래서 처음에 깔아줄 거는 여기 이글립스 블러 웨이팅 파운데이션 페어 피 십칠 컬러예요. 브러쉬는 스와도로 파운데이션 브러쉬고요. 컨실러도 같이 섞어줄 건데요. 더마콜 메이크업 커버 컨실러예요. 그래서 요거를 제일 밝은 컬러고요. 조금 소량만 짜가지고 커버력을 조금 줄게요. 피부 외곽 쪽으로 한번 얇게 깔아주시고요. 자, 자, 지금부터 소개가 되는 건 다이소템이에요. 짠! 똥퍼프예요. 제가 이거 지금 물 꽉 묻혀가지고 물기 안 나올 정도로 꽉 짜은 거거든요. 요렇게 다이소. 요거 똥퍼프 금액은 천 원이고요. 물 먹으면 커지는 조롱박 퍼프. 요걸 사와가지고 요걸로 한번 피부 메이크업 해볼게요. 오! 어머 어머. 이거 퍼프 진짜 탱탱해요. 이거 튕겨나가는 게. 어, 이거 좋다. 퍼프 되게 좋은데요? 제가 이거 처음 써봤는데 오늘 제 기존에 있던 퍼프 사용하는 것처럼 좋아요. 이거 되게 부드럽고 피부에 닿았을 때 착착 피부에 감기는 느낌? 몇 번만 터치해도 금방 다 이렇게 깔아졌어요, 베이스가. 남은 여분 여기 퍼프에 조금 먹여주세요. 이 보시면 짠! 두 가지를, 두 가지 섀도우가 있더라고요. 방문해봤는데 어, 화사한 분위기를 낼 수 있는 플럼 핑크 아이섀도우, 분위기 있는 깊은 눈매를 위한 리치 브라운 아이섀도우예요. 요거 하나의 금액은 오천 원. 여기 안에 구성은 이렇게 팁이, 팁 브러쉬가 들어있고요. 어, 핑크랑 브라운 둘 다 컬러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데일리템으로. 그쵸? 색깔 예쁘죠? 매트 타입이 세 개가 있고 잔잔하게 펄이 들어가 있는 이렇게 쉬머 타입이 세 개가 있어요. 요거 컬러를 다 사용해서 눈썹도 같이 그릴게요. 여기 아이베베 파우더고요. 요걸로 유분을 눈썹이랑 눈두덩이 한번 잡아주세요. 이렇게. 여기 아까 브라운에 있는 여기 세 번째 브라운 컬러 있거든요. 요게 제 눈썹을 그릴 때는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요걸 사용해서 눈썹을 그려볼게요. 여기 눈썹은 정생물 브러쉬 눈썹 브러쉬예요. 요걸 사용해서 눈썹 그려줘 볼게요. 제가 요 지금 세 번째 있는 연한 브라운을 선택한 거는 제 머리 컬러가 밝잖아요. 그래서 헤어 컬러보다는 반톤 밝은 브라운 계열을 선택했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조금 발랐을 때, 어, 많이 색감이 요 뒤에 쪽으로 갈 땐 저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아까 핑크 쪽에 진한 브라운 컬러가 있어요. 요거를 섞어가지고 제가 눈썹 같이 그려볼게요. 가로 날림은 좀 있습니다. 뭐 발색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 일단 색깔도 괜찮아요. 예쁜데요? 자, 눈썹 색깔 괜찮죠? 어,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 눈두덩이 베이스는 여기 보시면 핑크 컬러 있어요. 근데 핑크 위에 컬러 제일 밝은 거를 한 톤 깔아줄게요. 한 톤 눈두덩이를 밝혀주고 그 아래 보시면은 핑크 컬러랑 더 연한 핑크 있는데 이거 두 개를 섞을게요. 섞어서 한 번 더 깔게요. 눈두덩이. 어, 되게 색깔이 여기 딱 보이는 것처럼 딱 얹혀지는 건 아니다. 그쵸? 팁 브러쉬로 한번 써볼까? 여기 들어있는 팁 브러쉬로 한번 메이크업 해볼게요. 브러쉬로 하니까 색이 되게 연하게 얹혀져가지고 여기 팁이 들어있으니까 팁을 써서 오, 발색이 엄청 잘 되는 건 <laughs> 아니네. 어, 일단 메이크업 해볼게요. 엄청 진하게 되는 편은 아닌데 자연스러워서 괜찮은 것 같아요. 자연스러워서. 어, 계속 쌓아 올려주면은 색깔이 나오니까 당황하지 <laughs> 말고 어, 색깔 나와요. 근데 브러쉬보다 여기 안에 들어있는 팁으로 <laughs> 메이크업 하는 게 훨씬 더 발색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이거 팁으로 해야 되겠다, 화장은. 지금 제가 몇 번씩 조금 쌓아주니까 색이 좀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어떤가요? 색이 좀 올라왔죠? 지금 핑크 베이스를 깔아주고요. 거기 위에 이제 브라운으로 살짝 음영을 줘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네 번째 브라운 살짝 회기 들어간 거랑 요거 두 개를 섞어가지고 여기 쌍꺼풀 반 정도 살짝 뒤쪽으로 같이 음영을 줄게요. 저는 여기 조금 더 진한 걸 같이 음영 줄게요. 저는 좀 더 진했으면 좋겠어서. 이거 처음에 좀 진하게 뭉텅이로 올라가도 이걸로 조금 브러쉬로 번져주니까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급한데 화장품이 당장 필요한데 없다? 다이소가 눈에 보인다? 괜찮아요. 쓸만한 것 같아요, 저는. 어, 어두운 컬러는 그래도 발색이 잘 되는 편이에요. 밝은 컬러가 조금 너무 연하게 발색이 돼가지고. 일단 진한 컬러는 발색이 잘 되는데 연한 거는 좀 발색이 거의 안 되는 느낌? 근데 계속 쌓아 올리면 그나마 색감 보여요. 이렇게 깔아주고요. 그냥 원래 집에 있는 뷰러에 여기 보시면 다이소 고무 리필이 이렇게, 이렇게 많더라고요. 열 개나 들어있는 게 천 원이에요. 천 원밖에 안 해서 제 마침 고무가 필요했는데 이걸 써보려고 가지고 왔어요. 요거 부려를 꺼가, 껴가지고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집에 있는 거에 다 사이즈가 맞, 맞을 것 같아요. 요거 사용해서 해볼게요. 되게 단단해요, 느낌이. 뭐 눈썹 찍는데 되게 고무가 단단해가지고 잘 찝히는 것 같아요. 튼튼해요. 생각 외인데. 자, 이렇게 뷰러 찝어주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이라이너가 있더라고요. 저 아이라이너까지 있는지 몰랐네. 그래서 이게 이천 원이거든요. 요게 어, 워터프루프라고 되어 있는데 어쨌든 부드럽고 선명한 젤, 젤 펜슬 아이라이너 브라운 컬러를 가져왔어요. 요거 한번 사용해서 아이라이너를 그려볼게요. <laughs> 안 뜯겨요, 이거. 어, 자, 핑크색 케이스에 있어요. 이게 한번 잘 그려지나? 오, 부드럽게 잘 그려져요. 음, 뭐 워터프루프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만졌는데 조금 번지는 것 같긴 한데 제가 이걸로 한번 라이너를 그려볼게요. 음, 부드럽게 잘 그려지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도. 그려지는 건 부드럽게 잘 그려지는데 어, 유지가 얼마나 잘 될지를 모르겠어요. 유지가. 브라운이 근데 되게 진한 브라운이 아니라 조금 더 밝은 브라운이네요. 더 진했으면 좋았을 것 같네요. 어, 손에는 되게 부드럽게 잘 발렸는데 이게 섀도우가 묻어서 그런가? 잘 안 그려지네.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주었고요. 이게 펜슬 타입 아이라이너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그렇게 유명하더라고요. 제가 갔는데 브라운을 사려고 했는데 브라운이 품절이라 이거 리퀴드 아이라이너 블랙을 가지고 와봤어요. 요게 되게 좋다고 다들 그러시길래 저도 한번 써보려고 가져왔어요. 이걸로 끝에만 한번 더 진하게 라인을 조금 줘볼게요. 네, 그렸을 때는 음... 나 이거 <laughs> 이거 네임펜 수준 아니에요? 네임펜? <laughs> 네임펜 같은데? 너무 잘 그려지잖아 이거. 펜이야 그냥. 오, 가루 날림이 너무 심하다. 옷에 다 떨어졌어요 지금. 조심해야겠는데? 흰 옷 입으면? 일단 라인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고 끝으로만 살짝 그려주면 잘 그려져요 지금. 음, 또렷해졌죠? 이거 근데 엄청 잘 그려져요. 근데 사인펜으로 그리는 느낌도 있어요 <laughs> 지금. 뭔가 사인펜으로 <laughs> 아이라인 그리는 것 같은데? 뚜렷해졌죠? 살짝 얻는 느낌이 이게 번짐 없이 선명한 워터프루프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잠깐 제가 아이라인 그리면서 얘가 손등에 그렸던 게 말랐거든요?
워터프루프긴 한가 봐요. 지금 번짐이나 이런 거 하나도 없어, 만지는데. 요게 건조할 시간을 주면은 딱 굳는 것 같아요. 자, 마스카라예요. 마스카라 해야죠. 다 거의 워터프루프로 나왔네요. 이거 마스카라인데 딥 블랙 컬러 워터프루프 마스카라. 이렇게 진한 핑크에 하늘 색깔 통 본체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 솔은 두께가 한 요 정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끝에가. 마스카라를 하면 오, 되게 잘 된다. 마스카라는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 오, 컬링도 되게 좀 잘 되는 편인 것 같아요. 괜찮죠? 마스카라 괜찮은데요, 지금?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줬고요. 지금 애교살 있는 데를 안 해가지고 아까 그 팁 브러쉬 있죠? 그걸로 여기 브라운 계열의 여기 아이보리인데 살짝 은은하게 펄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 컬러를 사용해서 애교살을 살짝 깔아주고, 오, 이건 색깔 예쁘다. 여기도 눈 밑을 깔아줄게요. 자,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에 블러셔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는 핑크고 하나는 코랄인데 이렇게 봤을 때 색깔 두 개, 두 가지 색깔은 되게 예뻐요. 여기 연한 핑크랑 연한 피치 컬러거든요. 이거 두 개 같이 한번 사용해서 블러셔를 해볼게요. 자, 블러셔를 한번 털어주고, 정색물 블러셔 브러쉬예요. 그래서 여기서 핑크를 먼저 베이스로 깔아볼게요. 한쪽은 핑크, 한쪽은 한번 여기 피치 컬러 한번 해볼까요? 한쪽은 핑크, 그렇죠? 핑크. 한쪽은 여기 피치 컬러 써볼게요. 피치가 발색은 더 잘 되는 느낌이다. 여기도 그냥 피치로 바꿔야겠어요. 여기도 핑크를 썼으니까 한번 핑크랑 그냥 두 가지 섞어가지고 한번 색을 올려줄게요. 어차피 똑같아야 되니까. 겉에 살짝 가루 날리는 거 한번 이렇게 해주는데, 이게 그래도 블러셔가 그 섀도우보다는 덜 떨어지는데 가루 날림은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 했고요. 짠! 틴트. 제가 틴트를 하나 골라봤는데 여기 레드 오렌지 컬러예요. 금액은 삼천 원. 이렇게. 제가 지금, 지금 손등 너무 지저분하지만 여기다 한번 발색을. 오! 레드 오렌지. 이름하고 <laughs> 똑같이 레드 오렌지. 어때요? 어, 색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이거 한번 발라볼게요. 요거를 저는 브러쉬를 써서 써볼게요. 처음에 좀 무서우니까 막 바르면. 이거 예전에 에뛰드 하우스 그 한 몇 년 전이야. 저 학교 다닐 때 많이 발랐던 그 에뛰드 하우스 틴트 느낌? 그런 느낌인데.
어, 향이 되게 달달해요. 과일 향이 나네요. 데일리로 우리 쓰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학교 다닐 때. 교복 위에 간단하게 바르기 아주 좋은? 그때 당시 많이 썼던 에뛰드 틴트랑 비슷해. 어때요? 틴트 이쁘죠? 틴트도 마음에 들어요. 이거 보세요. 제가 여기서 마무리를 해도 괜찮은데 여기 다이소 하면은 이 속눈썹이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일 자연스러운 육 번으로 가지고 와봤는데 여성스러운 내추럴 속눈썹이래요. 요 구 밀리미터. 요거는 천 원이고요. 요거 하나만 사면 안 돼요. 풀이 없어요. 이렇게 좀 자연스러운 속눈썹이거든요. 여기에 또 천 원짜리 두 개 합쳐서 이천 원. <laughs> 나 꼭 장사하는 것 같잖아? 두 개 합쳐서 이천 원이에요. <laughs> 자, 요거 속눈썹 이거 강력한 접착제 요거를 선택했거든요. 요거 요 끝에를 떼가지고 여기 떼면 하얗게 조금 접착제가 있어요. 그것만 조금 다 제거해주고 사용해주세요. 이렇게 접착제 다 떼고 어, 눈썹 근데 되게 가볍다. 눈썹 되게 가벼워요. 여기 눈썹 끝에다가 요거 풀 접착제를 끝에 발라주세요. 이거 눈 길이에 맞춰서 조금 더 짧으신 분들은 잘라도 되는데 저는 좀 길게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자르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살짝 눈 앞머리 쪽으로. 오, 자연스러워요. 한쪽, 안 한쪽. 한쪽, 안 한쪽. 한쪽이 훨씬 눈이 커졌죠? <gasps> 속눈썹 봐요. 저 지금 완전 풍성해졌어. 요거는 데일리인데 속눈썹 붙이니까 <laughs> 완전 화려해졌죠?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반대쪽도 마저 한번 붙여볼게요. 이거 접착력도 괜찮네. 이게 무겁지도 않고 이거 속눈썹 괜찮은 것 같아요. 속눈썹 비싼데 천 원밖에 안 해요. 가운데 먼저 붙여주신 다음에 양쪽을 붙여주시는 게 쉬워요. 만약에 마스카라 하기 전에 얘 붙이면 꼭 마스카라 살짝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이소 꿀템으로만 메이크업 해가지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봤는데 어떤가요? 일단 섀도우는 가루 날림이 진짜 조금 심하고 발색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블러셔 발색은 괜찮았어요. 특히 피치 컬러 발색 잘 됐고요. 아이라이너는 저는 펜슬은 조금 비추? 그 다음에 그 대신 요거 <laughs> 사인펜으로 그리는 것 같은 느낌인 거 있죠? 이거는 추천드릴게요. 이거 괜찮아요. 그리고 속눈썹도 자연스러워서 너무 예쁘고 좋고요. 속눈썹 풀도 강력 접착제 진짜 잘 붙네요. 아주 짱짱하게 잘 붙었어요. 마스카라! 오, 마스카라 괜찮았어요. 마스카라도 저렴이 템 추천이에요. 그리고 아, 요게 마스카라구나. 요게 마스카라. <laughs> 너무 비슷해. 헷갈려. <laughs> 요게 마스카라예요. 마스카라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 틴트. 틴트 색깔 예뻐요. 어, 틴트 완전 좋아. 그리고 여기에서 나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똥퍼프. <laughs> 어, 처음 했을 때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느낌이. 이거 완전 강력 추천할게요. 그리고 고무? 괜찮았어요. 튼튼해. 그냥 쓸만해요. 없으시면 당장 필요할 때 요거 이렇게 열 개씩이나 들어있으니까 쓸만하더라고요. 이렇게 다이소 꿀템 한번 뷰티템으로만 제가 메이크업 해보았는데 일단 이 틴트 색깔 저는 이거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거든요. 우리 소리 친구들도 한번 발라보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예뻐요. 이렇게 오늘 보시면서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여기 아래 댓글 꼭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